네, 안녕하세요. 이공이이 청춘의 기록 아듀 청소년 영상제와 청소년 동아리 보고대회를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사회를 맡은 홍천군 청소년 수련관 부장 송영주입니다. 요즘 청소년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개인 방송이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. 유튜버라는 직업은 이제는 낯설지 않는 장래희망이 되었습니다. 이번 청소년 영상제 역시도 꿈 여름의 유튜브 시를 활용하여 청소년들의 작품이 제작이 되었습니다. 이번 청소년 영상제가 청소년들의 자유로운 상상력과 지역 내 많은 청소년들의 꿈과 끼가 발산하는 자리가 되길 기원합니다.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청춘의 기록 아듀 청소년 영상제 청소년 동아리 보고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동아리 활동 지원 사업 동아리 보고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회를 맡은 저는 홍천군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지도사 안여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올해 동아리 보고대회는 동아리 활동 지원 사업에 참여한 총 열네 개 동아리가 일 년 동안의 활동을 정리하고 한자리에서 공유함으로써 동아리별 교류의 장을 만들고 내년 활동의 기틀을 계획해보는 기회가 되길 바라며 제가 기획했습니다. 총 열네 개 동아리가 발표를 진행할 예정이며 개인 사정상 불참한 두 개의 동아리는 활동 영상으로 발표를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 한 해 관내 동아리 활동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